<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아, 주택 설계 시 어, 먼저 주택의 두께, 구성 시스템을 결정해야 합니다. 어, 이를 위해서는 어, 사용되는 외벽의 건축 자재, 어, 주택의 구조 안전성, 주택의 차음 성능, 단열 성능, 그리고 주택의 외관 등을 고려해서 이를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은 어, 건축법상 그 지역별 외벽의 단열 기준이 있습니다. 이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어, 국산 ALC 블록을 사용하는 어, ALC 주택과 독일산 세라믹 단열 블록으로 짓는 포로톤 주택의 지역별 외벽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그 건축법상 그 외벽의 어떤 단열 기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외벽은 어, 외기와 직접 면하는 경우와 간접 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주택에 있어서 외벽은 외기와 직접 면하기 때문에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그 건축법상 단열 기준은 외기와 직접 면하는 경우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나라의 어떤 단열 기준은 크게 네 개 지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중부 일 지역, 중부 이 지역, 남부 지역, 제주도 이렇게 네 개 지역으로 나눠져 있는데, 중부 일 지역은 가장 추운 지역입니다. 어, 주로 강원도라든가 경기도 북쪽 지역에 해당이 되는 거고, 어, 중부 이 지역은 어떤 우리나라의 어떤 중부권에 해당되는 어, 서울시라든가 어, 대전, 광역시 이쪽에 해당되는 어, 지역이고요. 남부 지역은 어, 그 말 그대로 어떤 부산이라든가 대구라든가 광주와 같은 그 남쪽 지역을 어, 얘기를 하는 거고, 제주도는 그 제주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자세한 지역은 이 표를 보시면은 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각 지역별로 어, 외벽의 어떤 단열 성능을 나타내는 열 관류율이 있습니다. 이 열률 값에 대해서 규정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중부 일 지역은 열 관류율 값이 영 점 일칠공 이하로 어, 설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는 각 지역별로 외벽의 단열 기준이 어, 적용돼 있고, 이 단열 기준에 따라서 어, 외벽을 설계해야 합니다. 어, 다음은 그 열 관류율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누구나 재료의 열 전도율만 알면 열 관류율을 쉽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열 전도율이라는 것은 어떤 어, 재료의 열 전달을 하는 어떤 그 정도 값을 얘기하는 거고, 어, 열 관류율 값은 어, 어떤 그 고체에서 어, 양쪽에 어떤 온도 차이가 있을 때 어, 그 열이 그 전달되는 그 열의 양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열 통과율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열 관류율은 U값이라고 어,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열 관류율과 열 전도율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어, 단열 성능이 어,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외벽에 열 관류율을 계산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외벽의 구성도를 어, 그려놨는데 어, 이 외벽이 어, 사백이십오 밀리미터 두께의 세라믹 단열 블록 포로톤에다가 어, 외벽 마감은 어, 십 밀리미터 두께의 알시톱을 마감을 하고 어, 내벽은 오 밀리미터 두께의 인테게스로 마감을 하는 이 외벽에 대해서 열 관류율을 어, 계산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 우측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각 재료별로 어, 알시톱, 포로톤 외벽, 인테게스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그 다음에 두께는 어, 단위가 메타입니다. 그래서 포로톤의 외벽은 아까 사백이십오 밀리미터였기 때문에 어, 메타로 환산하면 영 점 사이오고요. 그 다음에 각 재료의 열 전달, 열 전도율 값을 적었습니다. 그래서 그 각 그 열 저항값을 계산하면 됩니다. 열 저항값은 어, 두께를 열 전도율로 나눈 값입니다. 그래서 어, 포로톤의 외벽의 열 저항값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 영 점 사이오 나누기 영 점 영칠 하면 육 점 공칠이라는 열 저항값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표 위, 맨 위, 위에 실외측 열 전달 저항이 있고 실내측 열 전달 저항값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 열 관류를 계산할 때 정해진 값이기 때문에 이 값을 그대로 두고 계산하셔서 어, 전체적으로 이 외벽의 열 저항값을 계산하면 됩니다. 그러면 총 열 저항값은 육 점 이구구가 됩니다. 이 총 열 저항값의 역수, 그러니까 일 나누기 그 R이 곧 열 관류율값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하면 이 외벽의 열 관류율값은 영 점 일오구입니다. 이렇게 쉽게 어, 계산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역별 그 외벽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 그 ALC 블록과 어, 독일산 그 세라믹 단열 블록 포로톤 그 블록에 대한 열 전도율 값을 어, 소개해드리면 어, 국산 ALC 값은 어, 일반 ALC 블록과 어, 비중이 좀 낮은 에이엘씨 아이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에이엘씨의 열전도율 값은 영 점 일공이고 에이엘씨 아이 값은 영 점 영팔칠입니다. 이 값은 어, 제조사의 홈페이지에서 어, 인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수입해서 판매하는 어, 독일산 비너베르그사의 그 포로톤 블록의 열 전도율 값은 영 점 영칠에서 영 점 일공까지 어, 여러 가지 제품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저희가 수입해서 판매하는 독일산 미네랄 단열재의 열전도율 값은 영 점 영삼오입니다.
어, 앞에서 설명드린 그 건축 자재를 이용을 해서 먼저 그 중부 일 지역의 그 외벽 시스템에 대해서 어, 소개해드리면, 중부 일 지역은 열관류율 값이 영 점 일칠공 이하로 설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엘씨인 경우에는 ALC 블록만 가지고는 이 기준을 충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 ALC 삼백 밀리미터에 어, 미네랄 단열재 백 밀리미터를 붙이면 어, 이 단열 기준을 만족을 시킵니다. 그리고 포로톤인 경우에는 어, 세 가지 외벽 시스템을 제안을 했는데, 어, 첫 번째는 어, 충진 포로톤을 이용을 해서 단열재 없이 사백이십오 밀리미터 어, 두께로 어, 이 단열 규정을 만족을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 그 포로톤 삼백육십오 밀리미터에 미네랄 단열재 육십 밀리미터 아니면은 어, 삼백 밀리미터 포로톤 블록에 백 밀리미터 미네랄 단열재를 어, 붙이게 되면 이 단열 기준을 충족시키게 됩니다. 어, 독일인 경우에는 어, 어떤 외벽에 단열재를 어, 붙이는 것보다는 단열재 없이 단일벽으로 어, 집을 짓는 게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공사 관리가 어, 훨씬 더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 지금 설명드린 그 외벽 시스템으로 저희가 독일산 세라믹 단열 블록을 이용을 해서 어, 포로톤 주택을 어, 짓고 있는 그런 주택 그 사진입니다. 여기는 어, 경기도 지역이고 어, 외벽에 삼백육십오 밀리미터 포로톤 그 블록에 육십 밀리미터의 미네랄 단열재를 어, 붙여서 어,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것은 그 미네랄 단열재를 붙이고 그 외벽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어, 다음은 중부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어, 전에 말씀드린 에이엘씨아이라는 그 블록을 가지고 단열재 없이 삼백오십 밀리미터 어, 두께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수입하고 있는 독일산 세라믹 단열 블록 포로톤인 경우에는 어, 충진 블록이나 일반 그 포로톤인 경우에 삼백육십오 밀리미터면 이 단열 규정을 충족을 시키게 됩니다. 어, 저희가 중부 이 지역에 어, ALC 주택을 지은 사진입니다. 어, 이 주-, 주택에는 일반 ALC 블록 삼백오십 밀리미터 두께의 독일산 미네랄 울 육십 밀리미터를 어, 사용을 했습니다. 어, 저희가 그 미네랄 울을 더, 그 외벽 단열에 붙인 이유는 어, 에이엘씨가 어, 충분히 건조되기 전까지는 어, 에이엘씨의 단열 성능을 어, 최대로 발현하지 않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미네랄 울 외단열 시스템을 채택을 어, 하였습니다.
어, 다음은 남부지역과 제주도 지역이 있습니다. 이 두 지역은 에이엘씨나 어, 독일산 포로톤 블록 모두 다 삼백 밀리미터면 단열 기준을 충족시킵니다. 어, 제주도인 경우에는 이 두께보다 얇은 경우에도 단열 기준을 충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어, 추후에 별도로 어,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구조적인 측면에서 그 벽 두께와 조적벽의 높이에 대한 어떤 상관 관계가 있습니다. 이를 고려해서 어, 저는 이 삼백 밀리미터를 어, 추천드립니다. 어, 다음은 그 이 지역에 어, 저희가 공사한 그 주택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주택은 어, 독일산 포로톤 주택으로 지은 어, 주택입니다. 어, 외벽에 삼백 밀리미터 단일벽을 사용을 해서 알시톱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은 그 ALC 주택으로 저희가 공사한 어, 주택입니다. 어, 충남에 있는 주택으로 그 외벽의 두께를 삼백오십 밀리미터로 어, 공사를 했고 외벽의 마감은 알시톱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은 그 전북에 저희가 ALC 주택으로 어, 공사한 주택입니다. 어, 남부지역이기 때문에 어, 외벽은 그 일반 ALC 삼백 밀리미터를 어, 사용을 했고 어, 외벽은 알시톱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은 그 제주도에 저희가 공사한 ALC 주택입니다. 일반 ALC 블록 삼백 밀리미터의 어, 외벽에 알시톱 마감을 어, 한 주택입니다. 어, 지금까지 어떤 단열 규정에 의한 어떤 외벽 두께를 어, 설명을 드렸지만 어, 꼭 이 단열 규정을 어, 준수해서 그 최소의 어떤 두께로 공사를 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 건축주나 어, 저희가 봤을 때 이 주택의 어떤 위치가 아, 더 단열을 고려를 해야 한다 그러면 어, 지금 어, 설명드린 어떤 규정보다는 더 강화된 어, 단열 설계를 해서 외벽의 시스템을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단열 규정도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 이 주택의 위치라든가 그 다음에 그 건축주의 어떤 의도 이런 것도 그 반영이 돼야 됩니다. 어, 다음은 그 국내 그 건축법에는 해당이 되지 않지만 어, 세계적으로 많이 지어지고 있는 그 패시브 하우스에 대한 어떤 어, 단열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한 에이엘씨와 어, 독일산 포로톤의 외벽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면, 에이엘씨인 경우에는 ALC 어, 단일벽 갖고는 어, 되지 않고 외벽에 백삼십 밀리미터 두께의 미네랄 단열재로 외단열 시스템을 채택을 해야 됩니다. 포로톤인 경우에는 그 퍼라이트가 충진된 어, 충진 포로톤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 패시브 하우스를 위해서 개발된 제품이기 때문에 어, 별도의 단열재 없이 사백구십 밀리미터 두께로 단열 기준을 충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일반 포로톤인 경우에는 삼백육십오 밀리미터에 구십 밀리미터 미네랄 단열재를 어, 붙인다든가 아니면 삼백 밀리미터 두께의 백삼십 밀리미터의 외단열 시스템을 채택을 하면 됩니다. 이 에이엘씨나 포로톤, 어, 이 건축 자재는 패시브 하우스에 매우 유용합니다. 이 지금 열 관리율 뿐만 아니라 두 제품 모두 다 축열 성능이 상당히 탁월합니다. 그래서, 어, 실내의 항온 기능이 매우 타, 어, 탁월합니다. 어, 쾌적한 주택의 조건은, 어, 첫 번째가 주택의 항온 기능입니다. 뿐만 아니라 두, 어, 제품 모두 다 조적 구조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주택을 지었을 때 기밀 성능이 매우 탁월합니다. 그래서 이 두 모두 모든 자재가 패시브 하우스의 건축 자재로서는 매우 매혹적인 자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 보신, 어, 사진은, 어, 프랑크푸르트에 있는 그 패시브 하우스입니다. 어, 외벽은 별도의 단열재 없이 사백구십 밀리미터 두께의 퍼라이트가 충진된, 어, 충진 포로톤 블록으로 지어졌습니다. 이 퍼라이트 충진 포로톤 블록은, 어, 독일에서 상당히 획기적인 그런 자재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어, 매우 친환경적인 어떤 그런 자재이기 때문에, 어, 지난 십 년 동안 독일에서 육만 세대 이상이 이 블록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어, 역시 그 독일 브레멘의, 어, 단일벽으로, 어, 포로톤 블록을 이용해서, 어, 지은 주택입니다. 사백이십오 밀리미터 두께의, 어, 충진 포로톤을 이용을 해서, 어, 지은 그런, 어, 주택입니다. 어, 이제까지, 어, 건축법상 단열 기준을, 어, 충족시키기 위한, 어, 지역별 그 ALC 주택과 포로톤 주택의, 어, 외벽 시스템에 대해서, 어, 설명드렸습니다. 어, 감사합니다.